헛된 욕심에 눈이 멀면 자신의 진짜 가치를 잊게 됩니다. 아빠 두더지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우리 딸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존재와 결혼했으면 좋겠어. 두더지가 하느님에게 딸과 결혼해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하느님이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을 다스리지만 해가 없으면 드러나지 못한다네. 이에 두더지가 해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해가 말했습니다. 나는 만물을 비추지만 구름이 끼면 내 빛은 사라진다네. 이에 두더지가 구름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구름이 말했습니다. 나는 해를 가릴 수 있지만 바람이 불면 흩어진다네. 이에 두더지가 바람에게 찾아갔습니다. 나는 구름을 흩뜨릴 수 있지만 돌부처를 움직일 수는 없다네. 마지막으로 두더지가 돌부처에게 찾아갔습니다. 나는 바람을 이기지만 두더지가 내 발밑을 파헤치면 나는 쓰러진다네. 그제야 두더지는 깨달음을 얻었고 같은 두더지를 사윗감으로 정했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멀리서만 위대함을 찾고 있는 건 아닐까요? 바라던 꿈, 이상적인 무언가가 사실은 내 안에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헛된 욕심에 눈이 멀면 자신의 진짜 가치를 잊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진 소중한 것에 다시 한번 눈을 돌려보는 건 어떨까요?